6월 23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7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성령으로 충만한 베드로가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그 내용은 아주 단순하면서도 명료했습니다. 어렵거나 복잡하지 않았지요? 예. 그 내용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 내용이 전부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생명의 구원자요 인생의 주님으로 영접하면은 영생을 얻는다. 죄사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하나님 자녀가 된다. 천국 백성이 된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지요. 그것을 전했어요. 베드로가 전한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큰 찔림을 경험하지요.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탄식을 합니다. 내적 변화가 일어나지요. 이렇게 복음을 들으면 내적 변화가 일어납니다. 37절을 읽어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때에 이 베드로가 분명하게 안내를 합니다. 어떻게 해요? 회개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을 것이다. 예, 38절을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예. 그때에 이 베드로가 분명하게 안내하여서 참으로 이렇게 모두가 그때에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데 약 3,000명이 세례를 받고 성도가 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주 폭발적인 성령의 역사죠. 41절을 읽어봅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열매가 풍성합니다. 이 폭발적인 성령의 역사로 강력한 성령의 바람으로 구원받은 성도의 수가 크게 늘었다. 크게 늘었다. 예. 말씀을 듣고 변화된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지요. 공동체. 그래서 42절부터 47절까지를 보면은 참으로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초대교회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 마치 이 땅에서 천국을 보는 듯 합니다. 그 내용이 42절부터 47절까지 나와 있지요. 그 내용을 보니까 서로 모든 물건을 통용하고 자신의 것을 나누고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먹고, 예. 인간의 노력으로 이렇게 되겠습니까? 인간의 인격으로 이렇게 되겠습니까? 철저하게 성령의 역사로 이렇게 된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예. 이런 가운데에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쓴 일이 있었구나 깨닫게 됩니다. 힘쓴 것, 그들 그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쓴 것이 있는데 보니까 네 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쓴 네 가지, 그것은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일에 힘썼다. 서로 교제하는 일에 힘썼다. 떡을 떼는 일에 힘썼다. 또 기도하는 일에 힘썼다. 예. 초대교회 성도들이 힘쓴 이 네 가지를 우리가 한번 읽어보죠. 42절입니다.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예. 초대교회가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살고 사람들 앞에 살 때에 주님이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여 주셨다. 초대교회의 그 부흥의 역사가 계속 지속되는 것을 기록하고 있죠. 47절 읽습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하나님께 칭찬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하면서 구원받는 자가 마구 교회로 들어왔지요. 날마다 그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더하여졌다. 예. 그 초대교회의 부흥의 역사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 첫째, 역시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복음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 그들에게 복음을 들려주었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 생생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그 복음을 들려주었어요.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사도들에게 묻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예. 복음을 들으니 이 성령의 역사로 강력한 내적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복음을 들을 때 나타나는 현상 아닙니까? 그들이 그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회개를 합니다. 세례를 받습니다. 교회의 신도가 됩니다. 자그마치 3,000명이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되죠. 이 엄청난 사건은 들려주었기 때문에 시작이 된 겁니다. 들려주었기 때문에 일어난 그러한 놀라운 역사지요. 예. 로마서 10장 17절이 기억이 나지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한마디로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들려줄 때에, 복음을 들려줄 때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 믿음을 갖게 되는 역사, 믿어지는 역사에 일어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들려줘야 됩니다. 들어야, 들려주어야 듣지요. 들어야 믿지요. 믿어야 주의 이름을 부르지요. 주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을 받지요. 그러니 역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거예요. 들려주어야 됩니다. 들려줘야 돼요. 내가 성령 충만하여서 담대하게 복음을 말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들려줄 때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다른 것 말고 복음, 다른 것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것을 들려줄 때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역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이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고 복음을 들려줘야 됩니다. 그때에 믿는 자들이 도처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가 그러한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 사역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오늘 이 사실을 명심하자고요. 역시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가라. 성령의 역사가 불처럼 일어난 이 초대교회, 그곳의 성도들이 힘쓴 네 가지가 있다고 우리들이 분명히 보았죠. 42절을 우리가 읽어봅니다. 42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 것, 즉 말씀을 듣는데 힘썼다. 그리고 서로 교제하는데 힘썼다. 우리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그리고 떡을 떼는 겁니다. 떡을 뗀다. 이거 성찬식, 성찬식, 이 떡을 떼는데 힘썼다. 또 기도에 힘썼다. 그러니까 말씀, 교제, 성찬, 기도, 이 네 가지에 힘썼구나. 말씀, 또 교제, 성찬, 기도, 이 네 가지에 힘썼구나. 이 네 가지를 그렇게 힘썼다는 거예요. 그때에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때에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자신의 것을 나누고 모이기에 힘쓰고 함께 먹고 마치 이 땅에서 천국을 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았구나. 성도들이 이 네 가지에 힘쓰더니 성령의 역사가 그들의 가운데에 강력하게 일어났구나. 그러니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서 초대교회 성도들을 닮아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도 이 네 가지에 힘써야 됩니다. 말씀, 교제, 성찬, 기도. 말씀, 교제, 성찬, 기도. 이 네 가지에 우리도 힘써서 이 네 가지에 우리가 힘쓸 때에 성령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우린 이 땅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한 삶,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삶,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그러한 역사의 도구로 쓰임받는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꼭 힘써야 될 이 네 가지를 우리가 집중해서 사는 것이죠. 오늘 주신 말씀, 초대교회로 돌아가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의 강력한 역사는 복음을 들려줄 때 일어났습니다. 초대교회의 강력한 역사는 복음을 들었을 때에 참으로 성령의 역사가 불같이 일어나서 전한 자나 들은 자나 모두가 살아나고 모두가 하늘의 복을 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들도 이렇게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서 우리도 이렇게 살아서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힘차게 확장되어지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들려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 나 자신이 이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